네, 안녕하세요. 뜨개촌 놀이터입니다. 제가 <laughs> 어우 이거 음, 아, 어떡해? <laughs> 아, 참. 밑에는 제가 입고 다니는 바지를 그대로 입고 있고요. 이건 사실은 남편 내복이에요. 남편이 내일을 안 입어요. 그래서 제가 입어보니까요. 제 거는 여기가 짧아가지고 좀 안 좋은데 이 남편 거는 여기까지 길어가지고 너무 편해요. 그러니까 소매는 어, 소매 안 걷었네. 소매도 길고 길죠. <laughs> 저는 그러니까 사람은 작아도 좀 이렇게 넉넉한 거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거 남편 내복을 <laughs> 제가 저작년부터 입었나요? 그러니까 바지도 있는데 바지는 잘 안 입고 아무튼 웃내복은 제 것도 입지만 남편 것도 이렇게 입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가을에서 봄 거를 이렇게 그러니까 그냥 떴어요. 그냥 이렇게 그냥 여기 이것도 없이 그냥 쭉 떠가지고 그러니까 여기쯤까지는 여기 여기서 사십 호로 시작을 해가지고 늘리면 늘리면 올라오다가 여기쯤서부터는 늘리지 않고 그냥 그러니까 늘리고 줄이고의 어떤 만남인 거죠, 뭐. 바지에다가 지금 그냥 어디까지 여기까지. 아, 여기, 여기, 여기 뭐가? 여기 뭐가 이렇게 여기 뭐가 있는 거지? 아, 여기 바지에 솔갱이.
그냥 음, 가장 늘 편한 뜨기로 조금만 색다르게 했을 뿐인데 조금 특별해 보이는 느낌. 그래도 저만의 디자인이지 않나 싶습니다. 아, 오늘 <laughs> 이 옷은 이 층에 가면 이렇게 그것도 어두운 거울인데, 그러니까 전체 볼 수 있는 거울이 있어요. 그래서 이 층에 가서 보고 이 층에 가서 찍으려고 생각했는데 날씨가 흐리네요. 그러니까 음, 흐린 날은 이 층이 더 어둡죠. 여기, 여기는 지금 일 층인데, 그래서 제가 그냥 일 층에서 이렇게 찍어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날씨가 오늘 비, 눈 소식이 오후부터 있어가지고 지금 어둑어둑하고 기분도 사실은 글쎄요, 뭐, 아, 방송으로 들으면, 뉴스를 들으면 안 좋은 소식이 더 많고요. 또 어느 프로에서는 조금 즐거운 음, 내용도 있고 인생사가 참 다사다난한 그런, 아, 인생사도 그렇지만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나이도 한 살 더 먹을 것이고, 근데 그러니까 겉모습은 이렇게 시들어 가면서 내면은 또 이렇게 더 밝아지고 있으니 이거 어떻게 뭔가 잘못되어 가고 <laughs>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들고요. 음, 그냥 제 내면이 이렇게 밝고, 음, 아, 늘 희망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그러니까 아, 그냥 아, 모두 건강하시고 늘 이렇게 아, 좀 아, 희망적으로 음, 우선 저 자신이 조금 더 밝아지려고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